안녕하세요. 이번에는 강당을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강당은 은성유치원 3층에 위치해 있습니다. 입학식, 졸업식을 비롯한 각종 식과 그다음 특성화 프로그램인 바이올린, 첼로, 음악, 체육 그런 프로그램과 영어를 주로 저희들은 뮤지컬 수업을 이제 하는데, 뮤지컬 수업도 여기 와서 매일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주 중요한 공간이고요. 지금 보시는 것은 방과후 과정 친구들이 사용하는 그런 교구 보입니다. 교구장과, 자, 그리고 이제 3층에 있는 화장실, 그리고 우리 친구들 작품을 전시해 놓은 전시 공간도 보시고 있습니다. 그리고 뜀틀입니다. 12단까지 있고요. 우리 친구들이 아주 좋아하는 그런 뜀틀 기구가 보이고 있습니다. 피아노, 드럼인데, 드럼은 음악회 때 실제로 우리 친구들이 연주를 하는 그런 악기이기도 합니다. 그림 보이고요. 지금 보이는 매트와 이런 기구들은 뜀틀 뿐만 아니라 앞구르기라든지 레인브릿지, 체조할 때 사용하는 그런 기구입니다. 자, 전체 공간이 보이는데, 이 강당은 사실은 거의 빈틈이 없을 정도로 우리 유치원에서 많은 활동을 하는 그런 아주 중요한 공간이기도 합니다. 이상으로 은성유치원 3층 강당 소개하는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